세계 시스템에 넘어가지 마세요. 복음은 계속해서 제자 삼으라고 말씀하시고 충성된 자들에게 이것을 알리라고 말씀하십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을 믿으세요? 성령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계심을 믿으십니까? 그러면 사회 시스템에서부터 벗어나 버리셔야 돼요. 세대를 분별하고 옳은 일을 아는 것을 분별하는 줄 알아야 됩니다. 우리가 지금까지는 우리가 물고기를 낚는 어부로 살았지만 주님, 이제 우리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 주님 사명 가운데 살겠습니다. 하나님 보내신 비전 가운데 그 사명 가운데 살겠습니다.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대로 우리가 살겠습니다. 주님, 하늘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시오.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니 하나님 그 사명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